빰빰빰. 찐찐찐찐찐찐. 왕왕. 쿠미야, 안녕.
안녕.
선물이야. 가장 사랑하는 친구에게 오늘 하루를 아주 토실토실 잘.
이상한 거 들어있기만 해봐.
<laughs> 나 그대에게 짜자자.
오, 도토리, 나는 다람쥐가 아니에요.
아, 먹어 먹어. 양심 가책 느끼면서 갖고 온 거 아니냐.
아, 예쁘다.
어? 내가 단대공원에서 훔쳐왔어. 이거 절대 비밀이야. 1급 비밀.
떼굴떼굴 떼굴.
어, 뭐야 뭐야. <laughs> 선물이야? <laughs> 뭐 선물이야? 아이고.
기분은 좋다, 자기야.
그치? 어?
감사합니다.
아이, 좋은 하루.
행복, good time.
자기야, 했어? 개시했어?
못했어?
못했어? 그러니까. 오늘도 덕분에 맑고 향기롭게.
아니, 비가 와서 그래. 남편한테 강제 주문받아서.
어.
<laughs> 추석 선물. 바쁜 게 좋은 거잖아.
아유, 우리 오빠야 한 잔 쏘는 거야, 제가. 어?
감사합니다.
아유, 이게 기분 좋잖아. 맞잖아. 우리 전구 담아 좀 갈아줘.
어느 거?
<laughs> 어두워. 어?
있어? 전구?
천장에. 어, 덕분에 환해지겠다. 감사합니다, 오빠. 복 많이 받으세요. 네. 어. <laughs>